자, 아름다운 샘 121페이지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 1,-1에서 요놈에 이르는 거리가 3일 때 모든 실수 k 값을 구해라. 뭐 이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 점이 이게 이제 어떤 직선이냐면 3x-4y 플러스 k는 0이라는 직선입니다. 1,-1 여기 있어요. 1,-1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선의 말이죠. 여기 길이가 얼마라고? 3이라고. 이렇게. 그럼 거리 구하는 공식 그대로, 혹시 거리 구하는 공식을 모르고 있지는 않겠죠. 그래서 d는 얼마가 되냐면 거리를 d를 한다면 루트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니까 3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4의 제곱. 오늘 또 여기까지만 이것만 이렇게 쓰겠으면 다음부터는 바로 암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대값 ax1 3 곱하기 1, 그 다음 b 곱하기 y1 마이너스 4죠. 1이죠. 플러스 k. 이게 얼마라고? 오케이, 3이라고. 그러면 분모는 얼마? 5 나오죠. 는 5분의 이거 얼마입니까? 3, 4, 7에다가 7 플러스 절대값 k. 이게 3이 돼야 되더라. 그래서 7 플러스 k가 얼마가 돼야 됩니까? 그렇죠. 15가 되는 거죠. K는 두 개가 있을 것 같아요. K는 8과 그 다음 얼마? 마이너스 22입니까? 마이너스 22가 이렇게 되더라. 두 개 더하라겠네요. 당연히 마이너스 14가 되지 않겠습니까? 51번에 답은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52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2번. 52번 문제는 자, 좌표 평면 위에 세 점 A, B, C가 이렇게 있는데 점 A와 B, C 사이의 거리. 그러면 A가 이렇게 있고 B가 여기 있고 여기가 1,5, C는 여기 뭐 대강 찍겠습니다. 3,3 이렇게 이 선을 연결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직선 BC까지 그 거리, 여기서까지 거리 구라는 얘기죠. 당연히 뭘 먼저 알아야 돼? 그렇죠. B와 C 직선의 방정식을 먼저 알아야 돼. 직선의 방정식을 구합시다. 직선의 방정식은 y-y1, 이거 y1으로 놓을까요? 이거는 y1 놔도 되고요. 마이너스 5는 x2-x1분의 3-1분의 y2-y1 3-5 곱하기 x-x1 1입니다. 그래서 y-5는요. 이거 마이너스 1인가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되고요. 그래서 이항 시켜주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6은 0이라는 이런 직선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A라는 점이 0,0 아니겠습니까? 0,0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예. D는 루트 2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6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얼마? 3루트 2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53번 가겠습니다. 53번. 두 직선 띠리리 띠리리의 교점과 직선 요놈 사이의 거리가 2루트 5래. 그럼 요놈과 요놈 교점의 좌표를 구하라 했으니까 그렇죠. 연립방정식 풀어야죠. 연립방정식을 푸는 방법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가감법, 대입법, 등치법이 있는데 여기서는 y는 2x-2가 나왔으니까 그럼 그대로 대입하죠. 2x 마이너스 3 곱하기 y 대신 2x 마이너스 2를 대입을 하죠. 이러면 미지수 하나가 소거가 되지 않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 마이너스 2는 0이 나옵니다. 전개시켜주면 2x 마이너스 6x 플러스 6 마이너스 2는 0이 돼가지고 마이너스 4x 플러스 4는 0 나오죠. 그래서 x는 얼마? x는 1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X가 1이면 y는 얼마인가요? 그렇죠. 대입 하나 하세요. 0 나오네요. 그래서 1,0에서 1,0에서 어떤 직선? 2x 플러스 y 마이너스 k는 0까지의 거리가 얼마더라? 2 루트 5더라. 그래서 거리 구하는 공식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루트 5분의 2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이니까 5분의죠. 분의 절대값 ax1 2 y 마이너스 k 이게 얼마더라? 2 루트 5더라. 그래서 절대값 2 마이너스 k가 얼마가 되면 돼? 10이 되면 될까요? 12. 그렇죠. K는 그래서 얼마? 그렇죠. 마이너스 8이 되든지 아니면 플러스 12가 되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양수 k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답은 딱 그렇죠. 이렇게 5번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54번 가겠습니다. 두 직선, 요 직선과 요 직선이 평행이에요. 직선 위치관계를 물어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3분의 m과 그 다음에 1분의 m-가 같으면 되죠. Y절편은 달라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8분의 4랑은 달라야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곱해주면 m은 3m 마이너스 12가 돼가지고 m은 그래서 얼마가 나옵니까? 그렇죠. 이항식이 마이너스 2m이니까 6이 되겠습니다. 6. 이렇게. 여기다 6 대입 한번 해보세요. 3분의 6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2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m은 6일 때를 생각합니다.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랬으니까 자, 6 대입을 해주면 주어진 요 직선은 얼마가 되냐면 6x 그 다음에 플러스 2y 마이너스 4, 플러스 4는 0 나온가요? 이렇게 양변 2로 나눠주면 3x 플러스 y 플러스 2는 0이 될 것이고 이 직선과 이 직선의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했어요. 당연히 거리는 얼마가 돼야 될까? 이제 아무 점 좋아요. 이 직선 위에 있는 점 한 점. 어떤 점 좋을까요? X에다 2 대입하면 y는 2 나온가요? 그렇죠. 2,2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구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거리는 루트 10분의 얼마? 절대값 ax1이니까 6 나오죠. by1 플러스 2 나오고요. 플러스 2 나옵니다. 그래서 루트 10분의 10. 그래서 루트 10이 나오겠습니다. 54번의 답은 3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직선 자체가, 이 직선을 한번 보시면요. 이 직선이 m에 상관없이 항상 지나는 점이 있어요. 그 점 찾아가지고 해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5번 문제 한번 볼까요? 55번. 세 점을 꼭지점으로 삼각형 ABC, OAB의 넓이를 구해라.
여기서 이제 분명히 이 문제는 여러분들한테 뭘 물어보고 있는 거냐면 이 두 직선 AB를 지나는 직선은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냐 지금 그거 물어보는 것 같아요, 실은. 근데 그러지 않고도 풀 수 있으니까 그 방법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고 1,2입니다. 이렇게 이 점 A입니다. A가 1,2고요. B라는 점은 2,1이에요. 2,1입니다. 이렇게 B라는 점 2,1, O라는 점 여기 있죠? 이 삼각형의 넓이를 지금 구하라는 이야기 같죠? 이렇게. 자, 이 삼각형 넓이는 이제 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나중에 좀 시간이 지나면 2학기 정도 되면 세 점을 꼭지점의 좌표를 알고 있을 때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걸 이용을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선분의 길이, 이 직선을 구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구해주면 수선의 발 내려가지고 높이를 구할 수 있고 선분의 길이, 밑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구할 수 있지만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 정사각형 이렇게 평행하게 이렇게 정사각형 그어볼까요? 이 큰 정사각형에서 요놈의 넓이, 요놈의 넓이, 요놈의 넓이 S1, S2, S3 했을 때 어느 넓이만 빼버릴게요. 그러면 전체 넓이는 얼마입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넓이는 S인데 그러면 전체 여기 2니까 4에서 빼주면 돼요. S1 플러스 S2 플러스 S3. 왜 이렇게 할까요? 아, 그렇죠. S1, S2, S3가 전부 다 직각삼각형이거든요. 고맙습니다. S1 넓이 얼마? 1이죠. S2는 얼마입니까? 2분의 1이죠. S3 얼마입니까? 1입니다. 고마워요. 2분의 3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2번. 그 다음 56번 가겠습니다. 56번. 56번 문제는 두 점 이놈과 직선 이놈 위에 한 점 P를 꼭지점하는 삼각형 P의 넓이를 지금 구해봐라 라는 이야기예요. 자, 이것도 한번 볼까요? 두 점과 직선 요놈 위에 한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PAB의 넓이가 일정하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P 위에 있는 점이 계속 움직이긴 하지만 일정하다는 이야기예요. 실은 아마 이거 일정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보십시오. AB가 이렇게 있어요. 대강 그려볼게요. AB가 이렇게 있는데 이 직선이 만약에 직선 위에 P가 이렇게 있었을 때 요 길이, 요 삼각형의 넓이 생각 한번 해보세요. 넓이가 달라지죠, 지금. 근데 이게 일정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요 직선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직선이 AB랑 선분이랑 평행하겠죠. 이렇게. 그렇지 않나요? 끝났습니다. 왜요? A라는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구해주면 끝이에요. 그게 높이가 되니까 평행히 할 거예요. 자, AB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구해볼게요. 선분 AB의 기라고 쓸게요. 마이너스를 나올 거예요. x2 마이너스 x1분의 4분의 y2 마이너스 y1 마이너스 4 나오니까 마이너스 1 나오잖아요. 그래서 요 요 AB를 지나는 이 선분, 요 직선의 기울기도 마이너스 1, 요놈도 기울기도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두 개는 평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당연히 그러겠죠. 그래서 이놈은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선분 AB의 길이에다가 높이 H, 요거 H가 됩니다. A에서 어디까지 길이, 직선까지 길이를 구해주시면 돼. 그래서 H는 얼마, 마이너스 2,3에서 x 플러스 y 마이너스 4는 0까지의 거리입니다. 그래서 루트 2분의 공식 적용 바로 할 수 있어야 돼요. 마이너스 2 플러스 3 마이너스 4 이렇게. 그래서 얼마 나온가요? 보인가요? 루트 2분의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6이니까 3 나옵니까? 2분의 루트 3 루트 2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AB 거리 얼마입니까? 4, 4, 16 플러스 4, 32죠? 그래서 4 루트 2 곱하기 2분의 3 루트 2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고 답은 6 나옵니까? 56번에? 그렇죠. 답은 그래서 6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57번 문제, 심화 문제입니다. 한번 볼까요? 그림과 같이 좌표평면이 한 변의 길이가 3인 정사각형 ABC. 요 길이가 3이래요. 3. 이렇게 3. 그럼 끝났죠 뭐. A점의 좌표를 찾을 수 있잖아요. 왜? 요 1차 함수 y는 3x 그래프가 점 3을 지난대요. A를 지난대요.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27 그래프가 d를 지난대요. 그러면 a 값 구해라. 뭐 당연히 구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 점의 좌표가 얼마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Y값이 3이 되려면 x는 1 아닙니까? 1,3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C점의 좌표는 얼마일까? 여기다 지금 4, 3 더하니까 4 아닙니까? 4. 여기가 4,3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Game over. 왜요? Y는 ax 플러스 27이 어디를 지나? 4,3을 지나. 따라서 그대로 대입해주면 등식이 성립해야 돼. 3은 4a 플러스 27이야. 그래서 4a는 마이너스 24야. A는 그래서 얼마야? 그렇죠. 마이너스 6. 클클클. 답은 그래서 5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58번 문제 한번 봐볼까요? 58번 문제. 자, 선분 AB를 이은 선분과 직선 요놈이 만나는 점을 C라고 할 때 AC 대 BC의 길이 비율을 한번 구해봐라 라는 이야기인데, 자, 대강 한번 우리가 그려볼게요. X축, Y축 이렇게 있고요. 이거 뭐 X절편이 얼마입니까? 3이죠. Y절편은 4네요. 이렇게 이런 직선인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 1,3. X가 마이너스 1일 때 Y는 3이니까 이 정도 지날 것 같아요. 여기가 A, 여기 마이너스 1,3. B라는 점은 4,2, 4,2 이렇게. 그러니까 4,2. 근데 문제는 뭐냐면 AB를 이은 선분과 AB를 이렇게 연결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만나는 이 점, 요 AC 대 BC의 길이 비를 지금 구해봐라 라는 문제예요. 자, 푸는 방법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BC를 만나는 직선을 구하고 이 직선의 연립방정식을 풀어가지고 이 교점의 좌표를 구해서 AC의 길이 비 대 BC의 길이 비를 구할 수도 있죠. 분명히 있죠. 근데 여기서는 얼른 보니까 눈에 좀 보이는 것 같아요. 뭐가 보이십니까? 그렇죠. 요놈에서 이리 수선의 발 내려보세요. 어딘지 나도 뭐 어떤 점으로 내려오는지 모릅니다. 여기서 이리 수선의 발 이렇게 내릴게요. 이렇게. 그러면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 돼버려요? 닮은 삼각형이죠. 예, 이 각이랑 이 각은 막꼭지각으로 같을 것이고, 그러면 당연히 이 각이랑 이 각은 같을 수밖에 없지 않나요? 왜? 이것, 이것 더하면 180도, 180도 돼야 되니까. 그러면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 서로 닮았어. 그러면 길이비, 요놈 대 요놈의 길이비는 요놈 대 요놈의 길이비랑 같단 말이야. H1 대 H2랑 같더라. H1은 뭐냐? A라는 점에서 이 점까지 거리야. 그래서 H1은 25분의 루트 25분의, 자, 그 다음 얼마? 절대값 마이너스 4 플러스 9 마이너스 12. 그래서 루트 25분의 얼마야? 이것 더하니까 16, 7인가요? 7? 이렇게. 그 다음에 H2는 어떻게 될까요? H2는 B라는 점에서 이 점까지 거리야. 그래서 루트 25, 이건 똑같네요. 25분의 얼마요? 절대값 16 플러스 6 마이너스 12. 그래서 계산해주면 잘 보이고 있죠? 자, 그렇죠. 루트 25분의 5분의죠. 5분의 이것 얼마? 20이니까 10 나온가요? 10. 이렇게. <laughs> 그러면 AC 대 BC의 길이의 비는 H1 대 H2랑 같단께로 얼마야? 7 대 10이 된다는 사실을, 어이구, 또 안 보이네요. 죄송합니다. 7 대 10이 대, 왜? 25분의 7, 25분의 루트 25분의 7, 루트 5분의 루트 25분의 10이니까 7 대 10이 돼야 되겠죠. 답은 몇 번? 58번에 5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59번. 점 P가 직선 2를 움직일 때 점 P와 3,1을 이은 선분 PA를 2대1로 외분하는 점 Q의 자체 방정식 구해라. 그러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렇게 하면 돼요. 구하고자 하는 그 자체의 임의의 한 점을요, 이렇게 놓으세요. X, Y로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 x, y에 관한 식으로 만들어주면, 식을 만들어주면 된다는 거예요. 자, 볼까요? 이것은 정확히 그릴 필요 없어요. 이렇게 이 직선이 얼마냐면 x-3y 마이너스 5는 0이라는 직선이에요. 이 직선 위에 P라는 점이 이렇게 있는 거야. 이거 a, b 이렇게. 당연히 이 점이 이 직선 위에 있기 때문에 뭐가 성립해야 돼? 그렇지. 이 P라는 점을 여기다 대입해 준 거야. a-3b 마이너스 5는 0이 나오는 거예요. 첫 번째 식. 요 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이걸 가지고 x, y에 관한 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A라는 점이 여기 임의로 한 점 잡을게요. 3,1입니다. 선분 PA를 2대1로 외분했어요. 2대1이면 이 P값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2대 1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 점을 내가 뭘로 놓은 거예요? Q로 놓은 거예요. 이 점을 x, y로 놓을게요. 됐나요? 자, P라는 점이 A, B입니다. 그 다음에 보이죠? A라는 점이 3,1입니다. 이 놈을 2대 1로 외분했어요. 그 점이 Q점인데 x, y야. 이놈 얼마? 공식 대입해주면 2-1분의 이렇게 이렇게죠. 그래서 6-a가 된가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놈은 얼마? 이렇게 이렇게 2-b. 분모는 생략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식에서 바로 우리는 얻어낼 수 있습니다. 뭘 얻어낼 수 있어요? 이 식을 알고 있는데 xy에 관한 식이기 때문에 a 값을 찾아줍시다. A는 얼마 나옵니까? 6-x 나온 것 같은데요. x가 6-a니까. 그러면 b는 얼마 나와요? 그렇죠. 2-y 되겠죠. 이렇게. 이 식을, 자, 이것 2번식이라고 아까 처음에 구했던 이 식 있죠. 이걸 1번식으로 놓는다면 2번식에다 1번식 대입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대입을 시켜주면 이제 xy에 관한 관계식이 나옵니다. a는 얼마? 6-x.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곱하기 2-y 마이너스 5는 이게 답이에요. 전개시켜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3y 이거 마이너스 6 플러스 6이 없어지죠. 마이너스 5는 0이 돼서 x 마이너스 3y 플러스 5는 0이 이렇게 나옵니다. 답은 그래서 몇 번? 59번에 1번이 된다는 사실을 이렇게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자치방정식을 구해라. 아하, 내가 구하고자 하는 점을 x, y로 나타내자. 그리고 x랑 y에 관한 식으로 만들어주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된다는 이야기. 자, 두 직선 요놈과 요놈의 교점을 지나고 원점으로부터 거리 1인 직선의 방정식 중에서 y절편이 양수인 걸 구해라. 요놈과 요놈의 교점을 지난 직선은 한두 개가 아니에요. 엄청나게 많. 두 직선을 교점이니까 이 점이 교점이 되거든요. 이걸 지난 직선들은 얼마나 많아요. 엄청나게 많죠. 근데 그 많은 점들 중에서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1인 것은 많지는 않을 거란 이야기지. 그래서 그 놈을 한번 찾아봐라. 많아봤자 두 개 있겠죠. 자, 우선 교점을 지나는 직선 찾아볼게요.
교점을 지나는 직선 간단하게 쓰겠습니다. 교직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x-y 플러스 1 플러스 k 곱하기 x-2y 플러스 3은 0이라는 이런 직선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을 묶어주면 1 플러스 k 곱하기 x에다가 마이너스 1 플러스 2k가 됩니까? 2k 곱하기 y 플러스 1 플러스 3k는 0이 나오죠. 이게 이제 한 개가 아니죠. 여러 많은 직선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직선과 0,0까지 거리가 1이 돼야 되는데 거리 구해야지. 루트 요놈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니까요. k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의 제곱 분의 ax1, by1 0 나오죠. 1 플러스 3k 절대값. 이게 얼마더라? 아하, 이게 1이더라. 됐나요? 그렇죠. 왜? 이러면 요놈의 제곱 플러스 요놈의 제곱이랑 같겠죠. 그러면 바로 전개시킬까요? K 플러스 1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2k 플러스 1의 제곱이 얼마가 되더라? 3k 플러스 1의 제곱이랑 같더라. 아, 그래요. 그러면 전개시켜볼까요? 2k제곱, 4k제곱이니까 5k의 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4k, 6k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2는 9k의 제곱 플러스 6k 플러스 1이 나오죠. 오예, 이렇게 사라지고요. 이렇게 시키면 4k의 제곱 나오고요. 이렇게 양이면 1 나오겠죠. k는 그래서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데, 자, y절편이 양수이려면, y절편이 양수라는 이야기는 이게 이제 y가 k값이 양수면 y는 음수니까 이놈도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음수가 되는 걸 찾아줘야 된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뭐 직접 대입을 해도 되는 것이고, 뭐 그러니까 이놈은 k가 2분의 1일 때랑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직접 대입을 해주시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해보시면 되는데, 얼른 보니까 이것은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가 돼야 되겠죠? 하나만 해보죠. k가 2분의 1 때만 2분의 1 대입하면 2분의 3x 마이너스 이거 얼마? 2분의 1 대입하니까 2y 플러스 2분의 5는 0. 그래서 x에다가 2 곱해주면 3x 마이너스 4y 플러스 5는 0이 나와서 y절편이 그 양수 맞잖아요. 그래서 3x 마이너스 y, 4y 플러스 5는 0. 60번의 답은 3번 되겠습니다. 잘했어요. 그 다음 마지막 61번 문제 한번 가볼까요? 61번 문제. 두 점 AB와 이놈 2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요놈의 제곱이 최소값을 구해봐라 라는 문제.
자, 이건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그려봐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조금 특수하지 않습니까? 서로 이렇게 대칭이거든. 이 y축에 대해서 마이너스 3,0이고 B라는 점은 좌표는 3,0이에요. 이 직선 이런 직선일 것 같아요. X절편이 3분의 25, Y절편은 4분의 25, 3분의 25보다 크니까 이렇게 될 것 같죠. 이 직선이 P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요놈의 제곱 플러스 요놈의 제곱 이렇게. 근데 고맙죠. 왜? AB의 중점이 5가 되거든. 이 길이랑 같은데? 그렇죠. 중선정리 기억하면 되겠죠. AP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BP의 제곱을 더해준 것은 뭐랑 같아? 2 곱하기 OP의 제곱에다 플러스 AP의 제곱이랑 같아. 근데 이놈의 최소값을 구하라 했잖아. 그 말은 이놈이 OP, 이 OP 길이가 변하지 않습니까? P가 뭐 커졌다가 이렇게 또 작아졌다가 언제가 작아지, 언제 작아지겠습니까? 그렇죠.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즉 수직일 때 가장 작습니다. 수직일 때. 누가? OP의 길이는 뭘 때 가장 작냐면, 내가 이 수선의 발을 H를 한다면 이렇게 이거 H로 놓을게요. OH일 때가 가장 작다는 이야기. OH 길이만 구해주면 되잖아. OH는 원점에서 0,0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5분의 절대값 25. 5란 이야기. 5. 5보다 크거나 같아. 대입하면 되겠지. 대입하니까 얼마? 5 A, O, AP, AP 아닌데 잘못 썼는데 아무 말도 안 해주네. 어이, 거기 왜 대답 안 해줘? 조영승이 대답해줘야지. 그렇지, 이거 잘못했지. 나 이겁니다. 5A 제곱 플러스 5P 제곱이죠. 고마워요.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이거 5P 제곱은 9 나오고 이러면 25 나오지 않습니까? 9에다가 25 더하면 34. 그러니까 1 곱하니까 68인가요? 68. 이렇게. 보다는 크거나 같죠. 최소값 답은 얼마? 68이 되더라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자, 수고하셨습니다.